자, 우선은 원점에서 그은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러니까 우선은 접선을 먼저 구해야 되겠지, 그치? 원점 영, 영에서 곡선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 그럼 요 점의 좌표를 뭘로 잡아? 접점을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사. 접점은 잡아야 될 거고, 기울기. 기울기는 f prime a니까 미분해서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되는 거 맞아요? 접점과 기울기를 아니까, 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오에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에 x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여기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영, 영 대입하는 거야. 영, 영 대입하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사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넘어갑시다. 그럼 a제곱은 사니까 a가 될 수 있는 값이 풀마 이네, 그쵸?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사실 여기서 접선을 그을 수 있는 게 이쪽에도 하나가 더 있다는 얘기야. 근데 요 접점이 결국은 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맞아요?
네.
그럼 접선식은 이 집어넣으니까 기울기는 일이고 f prime 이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기울기는 일이 되는 거고, y는 이 집어넣으면 얼마냐 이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 마이너스 사니까, 아, 이거는 그냥 기울기니까 y는 x구나.
음.
그냥 뭐 더 할 필요도 없지, 그쵸? y는 x. 자, 요 파란색 선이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다 보니까 얘는 y는 x가 되는 거고, 여기도 y는 x. 자, 첫 번째 문제는 선생님이 원점에서 그은 접선과 x축. 자, 이 이차 함수와 원점에서 그은 접선과 접선과 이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여 있다 그랬어, 그치? 어디야? 요 부분이 되는 거야. 맞습니까? 얘는 원점에서 그은 이차 함수와 원점에 그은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어디가 돼야 돼? 이 전체가 돼야 되겠지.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수식으로, 식으로 어떻게 쓸 거야? 위에가 어느 거야? 파란색 있는 직선이 위지, 그치? 맞아요? 근데 이 문제 풀 때는 여기 색칠되어 있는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할 거니?
큰 거에서 작은
그치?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줘야 돼. 선생님이 넓이 구할 때 가장 중요하다는 게 뭐냐면 x축과, 맞아요? x축과 x축의 수직인 두 직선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지금 이 넓이는 이렇게 빼야 된다고. 어떻게?
이렇게 되는 삼각형. 자, 요 직선이 y는 x가 돼야 되는 거고 여기가 영, 이 이렇게 되는 요 부분에서 맞아요? 이차 함수가 일, 이 요 부분을 뭐 해줘야? 빼줘야지 이 파란색이 되는 거야. 그 이유는 왜 그래? 얘는 x축하고 영하고 만나. 그치? 직선은. 하지만 지금 이차 함수는 x축하고 만나는 첫 번째 점이 뭐야? 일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지금 식을 쓸 수가 없는 문제야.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줘? integral 영에서 이까지의 x dx 에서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저 이차 함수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 dx 에서서 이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차 함수 일에서부터 이까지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를 빼줘야지만 구할 수 있는 문제. 반면에 얘는 어떻게 표현해? 지금 보니까 x축의 수직인 직선이 바로 y축, x는 영이야, 그치? 같이 만나고 있고 교점도 이니까 여기서 만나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해주는 거야? 실질적으로 y는 x라고 하는 위의 식에서 밑에 있는 이차 함수를 뭐하는 형태? 빼주는 형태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integral 어디에서부터? 얘는 영에서부터 integral x는 영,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y는 x라는 x에서 이 이차 함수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이차 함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 dx 얘를 빼준 정적분의 값이라는 거야. 두 넓이 구하는 게 완벽하게 달라, 얘들아. 이해가요? 선생님이 그랬잖아. 어떠한 지금 얘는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하고 이렇게 해서 y는 지엑스라는 함수가 있어. 자, x축이 여기 있든 x축이 여기 있든 이렇게 해볼까? 자, x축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x는 a와 x는 b, x축의 수직인 두 직선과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전체 요 빨간 넓이, 빨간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integral a에서 b까지의 gx, dx 이렇게 해버리면 x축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 값은 뭐가 돼? 음수. 그러니까 여기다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맞아요? 이 빨간색의 넓이에서 요 파란색의 넓이를 빼주면 되잖아. 파란색의 넓이도 integral a에서 b까지의 마이너스 fx dx 이렇게 잡아야 되지, 그치? 맞아요? 그럼 전체의 넓이에서 뭐 해주는 거야? 빼주는 거야. 맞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integral a에서 b까지 얘는 a에서 b까지 fx dx에서 integral a에서 b까지의 gx dx. 그래서 얘를 합쳐버리면 위식에서 아래식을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는 거야. 항상 축의 위치와 관계 있다 없다? 없다. 축의 위치와 관계 없다. 그냥 항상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돼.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선생님 위인지 아래인지 어떻게 판단해요? 그럼 어쨌든 두 식에서 이걸 빼. 빼놓고 이 구간 안에 있는 임의의 수를 넣었을 때 이 함수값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되게끔 해야지 넓이가 나오는 거야, 얘들아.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 뭐라고 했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있으면 만나는 교점이나 아니면 x축의 수직인 두 직선. 자, 이 문제에서 봐봐. x축의 수직인 두 직선 이렇게 있잖아. 그치? x는 이에서 만나고 있고 x는 영에서 두 점. 이게 수직인 직선이란 얘기야. 근데 이 문제는 어때? 만나는 점이 이쪽이 같아 달라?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이 넓이가 다르다고. 구하는 방법이. 오케이? 끝.